다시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안 부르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다나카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다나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안 부르겠습니다. 켄도. 오늘 더 블랙 레이블에서 다나카 호출을 했어.
난데?
다나카가 맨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상하게 부른다고 작곡가가 다나카 한번 보자고 큰 소송이 들어올 것 같아. 다나카 어떡하지? 그래서 최대한 다나카 죄송하다고 혼자서 용서를 빌고 있었어.
さよなら。
さよなら. 아, 걔도 같이 너도 하랬잖아. 네가 번호 찍었잖아. 봄, 여름, 가을, 겨울 나 노래 부를 때 사크사크 빌면은 봐주지 않을까 싶어.
さよなら。
さよなら 같이 빌어야지. 옆에서 한 명이라도 더 빌어야 작곡가님이 용서해 주실 거야. 가보자고.
이거.
이거 이듬해 질력 들은 거 아니지? 行きましょう。すいません。 더 블랙 레이블이다. 안 계시는구나. 작곡가님 앞에 계실까봐 처음부터 무릎을 꿇고 다나카의 사죄의 마음을 전달을 했는데 안 계시니까. 비밀번호. 봄, 여름, 가을, 겨울. 번호. 노래방 그 번호가 비밀번호. 안 돼. 아! そうですね。あ、もしもし、田中です。あ、용서를 빌러 왔습니다. 아, 문을 좀 부탁드립니다. 자, 블랙 레이블だな。 스캔더, 여기 누구 있는지 알아?
네.
자이언티.
자이언티.
そうそうそう. 저는 소미는.
저는 손흥민은.
そうそうそう. 그리고 로웨. 웨는 로웨는.
로웨는.
そうそうそう. 그리고 빈수. 빈수.
민수?
아, 민수는 피지크 대학이고, 피지크 다이가 그거. 마지막으로 누가 있는지 알아?
태양그 동그 영급에 사우다야 비크방크 동그 영배.
배양그 비크땅크
일본 사람들이가 엄청 그 좋아하잖아. 동그 영배 너의 눈은 그 이쁘. 그래도 오늘은 사재를 빌려 온 거니까 최대한 행동 그 조심을 하도록 하게. 이 야빠 블랙 라이브 대기업이라서 한강에서 먹을 수, 한강 라멘 먹을 수 있어. 입안의 라멘, 자무뽕 라멘. すごいですね. 역시 글로벌 회사 会社는 이게 있어.
라면, 올해 라면.
아, 오늘은 라면이야. 저번에 남아비를 몇 개 챙겨가자고.
라면.
그리고 얼음은 아, 일 똑바로 안 하네. 일 똑바로 안 해. 더 블랙 라이블 얼음가 없어. 다나카 알지? 얼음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굉장히 감동했는데 얼음가 없었어. 요거는 조금 실망해. 다나카입니다. 냉장고何があるかな。あ、すっごいですね。スコラ하나 먹어도 될 것 같아. 코카콜라 다나카 好きですからね。
올해
やっぱけど、行きましょう。 오늘 다나카 빨리 오라고 하신 분 누구입니까?
안녕하세요.
すいません。
네.
건다르다,
아니에요. 건달 아니에요.
무서워.
아니, 다나카상 맞으시죠? 아, 네네.
다나카입니다.
저는 봄, 여름, 가을을 프로듀스한 빈스라고 합니다.
本当ですか? 죄송합니다. 다시는 제가 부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요.
아니, 먹고 살려다 보니까 먹고 살자고 한 겁니다.
유튜브 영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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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아니요. 더 많이 불러주고 더 잘 드세요.
더 불러달라고.
네네네.
더 부르라고.
네.
매일매일 부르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아, 저 받아준 기념으로 혹시 아내
아, 네네. 네. 네. 네, 스튜디오로 한번 들어와 보실래요?
本当です か?
네, 네.
すっごいですね、ここ。 아, 비싼 거 천지입니다. 다, 아.
여기가 이제 다큐 같은 데 보면 Where the Magic Happens.
ここが The World World 메즈카파토.
아, 네네네.
すっごいです。ルイヴィトング。
루이비통 좋아하세요? 루이비통 좋아하세요?
따라가면 루이비통이니까.
아,
すっごいですね。 비싼 거 천지입니다. 다 빈스코.
아, 제 건 아니고 다 이제 스튜디오 같이 쓰는 형들이랑 같이 이렇게 꾸며놓은 장소입니다.
すごいですねここ.
네.
아, 그거 피아노 한번 쳐봐도 됩니까? 건반을 만져봐도 됩니까?
아, 네. 피아노 칠 줄 아세요?
못 칩니다.
아, 근데 왜 치시는 거예요?
앉아보고 싶었어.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나라 거네.
네, 네. 아니, 아, 그쵸. 그러니까 한국 건 아니고 일본 거죠.
이게 우리나라 거.
아, 네, 네.
야마하.
나 일본 분이시죠?
몰랐어.
아, 네, 잘,
여기서 봄, 여름, 가을이가 나왔습니다.
네. 맞아요.
진짜입니까?
네, 진짜입니다.
여기서 글로벌 히트곡 그 봄, 여름, 가을, 겨울가 나왔어.
네, 네.
이듬해 들려 꽃이 피는 봄은 한여름 밤의 꿈 가을에 타 겨울로 내린 후 1년 내 봄은 또다시 すごいで すね.
아, 그냥 제가 피아노를 쳐드릴게요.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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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아, 네, 네.
정말로 영광한 자리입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네. 해, 불러보세요.
はい.
첫음.
아, はい. 하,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ちょっと待って라!
<laughs> 잠시만요.
다른 노래인데.
아, 잠시만요.
In the night, the stars of summer. ちょっと待ってね。
네.
내가 평소에 듣고 또는 조금 틀리기는 한데, 어떻게 들어가야 해?
아, 좀 틀려요? 첫 음절에. 이듬해 질려.
아, わかりま した。
네. 네, 네, 네. One, two.
Two, three.
먼저 스타트?
이듬해 질려 꽃이 피는 봄은 한여름 밤의 꿈 가을에 타 겨울로 내리는 1년의 봄 또다시 봄은 정들었던 내 젊은 날 이제는 안녕 그 すごいですね. 괜찮았어?
아, 네. 근데 정수리는 계속 키스 왜 하시는 거예요?
키스를 부르는 정수리야.
아, 네.
아니 왜 두 사람 왜 이렇게 이뻐?
아, 아닙니다.
아, 내가 나이가 어떻게 돼?
저 이제 34살입니다.
형님은
몇 살이세요?
29 반말을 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아닙니다.
괜찮아.
그럼 제가 편하게 해도 될까요?
그러면
알겠어.
알았어.
왜 반말하세요?
아, 그러면은 사실은 제가 오늘 너무 쫄아가지고 왔는데 굉장히 호의적입니다.
네.
다나카에게.
아, 네.
이유가 있습니까?
저는 사실 유튜브 보다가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짤로 쇼츠로 네, 커버한 걸 보고 너무 매료가 돼가지고.
유튜브 대 짤을 보셨습니까? 아, 감동그.
근데 알고 보니까 회사 사람들 전체가 다 보고 이미 팬이었더라고요.
아, すごいですね.
네.
다나카한테 홀리크 빠졌습니까, 다들?
네, 네.
다나카 어떤 매력그에?
예를 들면은
はい.
일본 활동을 한 가수 형도 있고 태양 형 같이.
아, そうですね.
네, 되게 공감을 많이 하던데요. 맞아, 맞아, 일본에 저런 사람 있다.
そうですね.
네.
저 그리고 그 태양 그 얘기가 나왔어.
네. 네.
정말로 제가 저도 태양 너무 좋아했어.
네.
요즘은 태양 그 노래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노래요?
여러분 보고 싶어서요.
<laughs> 그게 무슨 노래예요?
정말 나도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태양 형 노래예요, 그거?
이 노래 모릅니까?
<laughs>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태양의 노래입니다.
빅뱅의 태양이요?
아,
제목이 혹시 뭔가요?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나도 보고 싶었어요.
빅뱅 태양이요?
저 더운데 잠깐 벗어도 돼.
아, 네네.
아, 그랬어. 지금은 더 블랙 레이블에서 아, 이번에 또 태양이 들어왔으니까 그 많은 스태프들, 직원들 그리고 아티스트들이 다나카를 바라보고 있다.
네. 다나카를요?
다나카를 바라보고 있다.
태양 형이 들어왔는데요?
그리고 빈스 프로듀서 하면서 가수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까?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예능 그 감은 필요합니다.
아, 네.
그래야 사람들이가 또 대중들이 빠져드니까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법으로.
관심법으로.
빈스, 그러면은 아니 나 여기까지 오라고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제가 영상을 보고 음원도 또 내신 적이 있잖아요.
そうです。忘れないです니다.
네?
들었다면서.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할 건 없습니다.
아, 좀 더 그 퀄리티가 완성도가 있으면은,
저또 맞다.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 만든 사람들이 뭐가 됩니까?
아니, 이 관심과 <laughs>
아, 관심법으로. 관심법으로.
우리 블랙레이블의 음악을
すごいです. 너 블랙 레이블에서 나라가 아니 뭘 만들어준다는 겁니까?
네. 해보면 어떨까?
すごいです.
네.
제안을.
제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쓰신 거예요?
제안 기념으로 이것도 주는 겁니까?
네, 네. 그건 좀,
아, 이거는 뭐 핵무기입니까?
아, 이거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핵무기 버튼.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아, 이거 톡백이라고, 여기, 네, <laughs> 아니, 턱백.
뚝배기. 뚝배기. 아, 턱백. 아, す ごいです.
아, 네, 네, 여기 스튜디오랑 이야기할 때.
아, 먼저 그러면 노래를 좀 들어볼 수 있습니까?
노래를, 아, 네, 제가 몇 개를 준비해봤는데, 네, 네.
다나카를 위한 노래를. すごいですね. 그러면 저 여기서 들어보겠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봐요.
가볍게 라이트하게.
네, 라이트하게. 제가 생각한 다나카 씨가 앞으로 가야 될 음악 방향이 여자들한테 어필을
아, はい.
아, 어필 R&B ですか。
하면 좋은 노래가, 네, R&B 장르가 어떨까요? 네, 그 알마니를 자주 입으시니까 알마니에 대해서 살짝 써봤는데요.
すごいですね。
조지오 아르마니.
ちょっと待って。あ、제목 타이틀가 조지오 아르마니.
はい.
다나카 2023년은 목표가 조지오 아르마니 ambassador.
아, 네. 알마니 측이랑은 얘기해 보셨어요?
아니, 내 목표까지 알마니한테 얘기해야 됩니까?
아, <laughs> 아닙니다.
꿈을 꿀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네네, 그쵸.
꿈마저 어떻게 허락을 받은 전선이
그쵸, 그쵸. 아, 그쵸, 그쵸, 그쵸.
Armani on the floor. Am I what you're looking for? 아르망들 시켜줘. 이건 알마니, 조저 알마니. Armani on the floor. All these chrome hearts on the floor. Am I what you're looking for? 이건 알마니, 조저 알마니.
아니야, 별로야.
네.
아니, 뭐 춤 노래 나오니까 추긴 했는데 아, 나를 더 신나게 만들지 못했어.
아, 네.
엔도르핀이가 나오지 않았어.
아,
좀 더 신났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너무 끈적끈적
너무 끈적해요?
덜 끈적 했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You giving me those eyes like you want me. You giving me those vibes and I like it. 우연이기엔 한두 번이 아닌 oh no. 날 보는 너의 느낌적인 느낌. My phone on silent, we could do this all night. 별의별 짓을 해, 'cause you know I'm a star. Yeah. Hands on deck, 이건 오직 우리만의 비밀이 아닌 일, put in work all night. Yeah. Girl, pop it, just drop it. 날
별로야.
아, 네.
확 오지 않았어. 하지만 신나게 놀았어.
아, 네. 엄청 까다로우시네요. 네.
내가 뭐 입장료를 내야 될 만큼 신나게 놀았어.
아, 네.
베이스상 직접 다 쓴 겁니까?
네. 네.
하지만 두 곡 들어봤는데 다나카가 타이틀로 할 수 있는 정말 머리 헤드라인 머리 가장 그 위에 머리고기 될 수 있는 머리고기가 없어.
헤드라인. 아,
머리고기 좋아합니까?
순댓국에 들어있는 거 좋아하세요?
써됐어요. 나는 머리고기 먹을 때 어떤 뭔가 갖고 있어야 된다 하는 거.
새우젓.
아, 새우젓.
네. 새우, 뭐요?
새우젓.
<laughs> 네. 새우젓이요.
다나카 일본 사람이라서 발음을 잘 안 돼.
네. 아,
새우젓, 명란젓 제일 좋아하는 젓 何ですか?
제일 좋아하는 뭐요?
아직까지는 지금 들려준 곡으로는 다나카의 머릿고기 기준으로 해서 머릿고기 기준에서 절대 들어가질 못해.
그러면은 한 곡을 더 들려드릴 텐데.
들려주기 전에 이 곡에 대한 나는 분명히 머릿고기를 원했거든.
머릿고기요?
고기 부위 중에서 이 노래에 비유할 수 있는 뭐가 있을까?
사실 돼지고기 머릿고기보단 족발이니까.
아, 족발.
네. 네?
들려줘, 족발을. 왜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ちょっと待って 이거.
아니요.
내 몸에 혹시 시간 될 때 잠깐만 나와줄래? 있어 말하고픈 게 Oh baby baby oh baby baby 있어 조금 그런 게 있어 꼭 말해줄게. 그러니까 사실은 다름이 아니라 뭐냐면 때마침 네 집을 지나가서 혹시나 연락해봤어. 별거는 아니고 내가 널 부르는 이유는 낮에는 날씨가 좋아 비나같이 운전하니까 어이없다 느끼겠지만 아직도 난 이 말이 익숙지 않아. 답답하다 생각하지.
아, 눌렀어. 네가 잘못했어.
<laughs> 네.
이렇게 재밌었는데.
아, 네네. 네.
아무튼 이 노래도 별로야.
이 노래도 별로예요?
하지만 신나게 놀았다. 이거는.
아, 네네. 제가 상상했던 R&B 느낌들은 이런 거였는데.
우리 그러면은 시간을 좀 더 줄 테니까 이것 말고 더 훌륭한 노래로 다나카의 심금을 울려줘.
네. 아, 제가 다시 써야 되는 거예요?
다시 써야지. 다나카 오늘 잘 놀다 갑니다.
아, 네. 오늘.
이야, 요즘 클럽 안 갔는데 너무 즐거웠어. 잘 부탁할게.
네.
아, 이거 뭐야, 누구 거야?
그거 그 우리 회사에 쿠시 형이라고 계신데. 네, 네.
크시상. 아, 나 크시 좋아하는데. 네 머리 한 방에, 네 귓구멍에 두 방에 기대할게.
아, 네. 딱 일주일만 주세요.
알았어.
알겠습니다.
わかりました. 아, 켄도. 안 볼 때 콜라 몇 개 더 가져가자고. 아니 뭐 노래가 뭐 중요하겠어. 아, 여기 먹을 게 많더라고.
알이 꽉 찬 R&B. 태양 형보다 깐깐하네. 됐네.